대한민국청소년의회 뉴스 홍지현 기자, 디앤에이모터스가 2022년 전기이륜차 사전예약 접수를 시작했다. 디앤에이모터스 담당자는 2020년에 이어 2021년도에도 전기자동차에 비해 전기이륜차의 구매 지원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아 일부 지자체의 고객은 구매 지원을 못 받아 구매를 못하는 사례가 발생했다며 이번 사전예약 접수를 통해 구매를 못하는 고객이 없도록 하겠다는 목표로 사전 예약을 실시한다고 말했다. 또한 사전 예약하는 고객에게는 2021년 구매 지원금을 기준으로 예약을 접수받고 있으며 다양한 혜택도 지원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전기 이륜차 구매에 있어 보조금 지원이 미치는 영향이 크고 소비자들의 입장에서는 정해진 예산에 따라 원하는 모델을 빨리 구매하는 것이 이득이 될 수밖에 없다.